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절로 21절 말씀입니다. 1절 내가 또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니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미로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내리시는 진노의 일곱 대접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일곱 천사들에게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일곱 천사는 각기 한 개의 진노의 대접을 쏟게 됩니다. 첫째 천사는 땅에 쏟습니다. 그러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게 됩니다. 악하고 독한 종기는 출애굽 당시 10가지 재앙 중에 여섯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피부 탄저병으로 화덕의 재를 하늘에 날리자 흙에서 시작한 균이 가축과 사람에게 종기를 일으킨 것입니다. 그것도 악하고 독한 종기였습니다. 욥도 이 종기가 몸에서 나자 기와장으로 몸을 긁어도 시원치 않는 그런 지독하게 가렵고 무서운 종기였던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어떤 면에서는 악하고 독한 균에 의한 그런 재앙일지 모릅니다. 둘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던지니 바다가 피가 되어 바다의 생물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는 출애굽의 첫 번째 재앙이기도 합니다. 셋째 천사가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으니 피가 되었습니다. 강과 물 근원에 쏟았다라는 것은 근원에서부터 계속해서 물이 아닌 피가 나오는 것입니다. 모든 생물은 물이 아닌 피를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약한 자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린 것에 대한 대가 혹은 보복, 심판의 차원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해하고 핍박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무서운 심판으로 되갚아 주시고 벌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 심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넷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 쏟으니 해가 불로 사람을 태웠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태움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출애굽 때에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10가지 재앙을 받으면서까지도 완고했던과 같은 것입니다. 이는 재앙을 축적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문다고 합니다. 혀를 깨물 정도로 아프다는 것은 아픔이 극도의 극에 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아픔과 종기의 통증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악함이며 또한 인간의 무지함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대해 회개하고 뉘우쳐야 하나님의 심판이 누그러들 텐데 이들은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노를 계속해서 축적해 가는 것입니다. 마치 애굽의 바로왕과 그 백성들이 10가지 재앙 앞에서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잘못된 길과 또 잘못된 믿음으로 빠지게 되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적은 징벌과 심판이 있을 때 그 즉시 돌이키고 회개해야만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으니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동방에서 오는 왕들은 침략자들입니다. 침략을 당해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은 동쪽으로부터 침략을 당해왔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동쪽의 바벨론 나라로부터 침략을 당하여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들은 귀신의 영입니다. 이들은 온 천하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과의 전쟁을 독려하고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전쟁에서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최종적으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이들 귀신의 영의 지배를 받은 자들은 이단과 적그리스도들입니다. 이들은 갖은 모략과 속임과 거짓말로 악한 영에 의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사망의 길로 끌고 갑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실 때, 도둑같이 오실 때에 깨어 있어서 자기 옷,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입혀주신 그 옷, 의의 거룩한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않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단들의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는데 그 음성은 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되었다라는 음성과 함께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큰 지진이 나게 됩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집니다. 이것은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맹렬한 진노의 포도잔을 받아 각 성과 산악이 간데없이 사라지는 그런 엄청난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으로 큰 성 바벨론, 악한 세력을 멸하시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되는 우박으로, 한 달란트는 약 60파운드입니다. 60파운드 되는 큰 우박으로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곱 가지의 진노의 심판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는 것은 심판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재앙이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일 것입니다. 일곱 번의 진노의 대접을 쏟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완벽하게 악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진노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는 그런 불쌍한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분명하게 있음을 불신의 세상에 불신의 사람들에게 끝까지 인내함으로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진노의 재앙으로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지만 바로의 마음처럼 완악하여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과 함께 하나님께로 회개하라고 우리는 증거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지상명령, 전도 명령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끝까지 인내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진노의 심판으로 벌하시는 의로우신 심판자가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지만 일곱 가지 심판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들을 있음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가지의 진노의 대접으로 인한 재앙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데 끝까지 버티는 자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메시지를 불신세계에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